가르친 적도 없으면서!
자신을 버린 엄마와 만난 가영.
뭔 짓을 하고 다니는데 손이.
이 손?
가영의 초등학생 시절.
그게요, 할머님. 가영이 같은 경우는 가르치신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어데예 해보지도 않고 와예.
가영의 할머니는 학교로 불려갔는데
우리 가영이가 개구리를 못 쟀는데 예 해부를 잘 못했습니까?
아니요, 정말 완벽했어요.
해부 수업 시간 가영의 실력은 완벽했지만
그런데 가영이는 개구리 해부를 계속하자고 오늘도 졸랐어요. 매일매일이요.
가영의 성격에 문제가 있었죠. 그날 저녁 할머니는 가영에게 개구리를 해부하라고 주는데 가영이 해부하려던 그때
개구리도 아파.
자신을 다치게 하자 가영은 할머니의 목을 조릅니다. 그러자 할머니도 똑같이 가영의 목을 조르는데
네가 나야 할매도 놓는다.
가영은 목을 더 세게 조르다가 할머니를 죽일 순 없다는 생각에 결국 손을 놓습니다.
가영아, 네가 누굴 안아주모 내도 니를 안아줄 끼고, 네가 누구를 칼로 끄모 내도 니를 칼로 끌 끼다. 네가 누굴 죽이모 내도 니를 죽일 끼다. 이게 내랑 네 규칙이다. 알았나? 아프게 배워라. 숨 막히고로 배워. 안 배워지 뭐 왜 알아?
가영이에 대한 할머니의 참된 사랑이 느껴지네요.